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알고 있는 몽골인 친구 집에 놀러 왔어요. 그리고 저는 at the mountain E. 자, 몽골인 친구 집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초대받았거든요. 또 친해요. 쪼다! 쪼다! 쪼다!
이름이 쪼단가요?
예. 쪼다! 나 왔어.
어,
아니 근데 쪼다 미안. 우리 유튜브 촬영 괜찮아?
어, 어. 아, 괜찮아, 괜찮아.
진짜? 소개할게요. 저희 프렌드 쪼다.
좋다. <laughs>
쪼다 집이 좋아. 집이 너무 좋아. 근데 쪼다 이게 뭐야?
거기 몽고겐.
몽골 게임?
어.
그럼 우리도 이따 게임 한 판 해.
네, 그래.
근데 나 몰라.
몰라, 알았어. 지금 해?
지금 말고 나 쪼다 집 구경할래. 구경해도 돼?
응.
<laughs> 쪼다 어색하지? 나도 어색해.
<laughs> 나 몰라.
유튜브 촬영 너무 어색하지? 나도 그래.
나 그게 뭐 스파이더맨.
근데 뭐 보고 있었어? 스파이더맨?
어, 어, 애플.
이거 애플 아니야? 나도 없어.
그래.
와, 좋다.
응.
새 거야 저거?
세게 세게.
오 진짜?
어.
우리보다 더 좋은 집에 살아. 이건 뭐야 쪼다? 아 쓰레기 봉투구나.
어디요? 쓰레기 봉투 있지.
나 망토 그건 줄 알았어.
아, 아니야. 아, 집에 청소 안 했는데.
방 보여줘도 돼? 이건 뭐야 근데?
손도 아파, 허리도 아파, 뭐 마사지.
아 마사지.
진짜 거기서 앉아도
앉아도 돼? <laughs> 뭐야 나 처음 앉아봐.
어.
좋은데? 재밌는데?
저녁에 스트레스 많이 있으면 거기서
스트레스 받으면 스트레스 많이 받지.
응.
샤넬 와이프분.
어.
아 그럼 와이프 화장대네?
아, 난 하나도 없어 거기서. <laughs> 없어.
쪼다 없어? 쪼다 옷 같은 거는 하나도 <laughs> 다 와이프 거야?
다 말고 우리가 하나도 없어.
아 진짜?
<laughs> 아니 저기 있어.
쪼다 여기서 자? 거실에서?
여기서 힘들어. 더워 여기서.
<laughs> 아니 그러면 쪼다 밥은 뭐 먹어? 몽골 음식도 있어 여기?
뭐 몽고파 만들라고 먹어 뭐 있어.
하나 먹어도 돼? 뭐야? 건포도 아니야? 체리인가?
체리 아니에요 여기 뭐.
뭐야? 아 건포도?
응, 공부도 있어.
와! 맛없어.
맛 없어?
나 이거 좋아.
아니 여기 맛 있지.
와 인덕션이네.
음.
아니 근데 쪼다 집 좋아.
나 여기서 3년 됐어.
여기 산지 3년?
거긴 우리가 아들.
아들?
어, 아들.
지금 아들 좀 컸지 않아?
어, 지금 5, 6살.
6살?
어, 이거는 한 살 조금 넘어.
몇 살? 이거는? 이것도 아들이고.
어, 여기 또 아들.
근데 이건 아들이 좀 컸네.
이거 저기서.
3살. 부산에서?
어, 부산.
저 친구들이야?
어, 어, 거기는 어디요?
스키장 갔네. 왜 한국이야?
한국 거기.
강원도.
무주.
무주 멀지 않아?
어, 무주 여기.
아니 그럼 쪼다 게임 한번 가르쳐 줄래 그럼?
네.
이게 몽골 게임이지.
여기 몽고긴. 이거 여기서 앉아.
뭔데? 아 이래 앉는 거야?
아, 그러면
왜 앉아?
기다려. 한번 이렇게.
이거?
어.
이거?
한번 이렇게.
이렇게?
어, 맞. 지금 게임하면,
아 이거 왜 해? 아 이거 아프지 말라고 하는 거.
여기 이렇게 하면 괜찮아?
응.
좋은데? 한번 이렇게.
아 이렇게?
어.
돌멩이 왜 있어?
돌 이렇게 하면 돌 여기 있으면,
아 게임이 끝난다고? 버저비터 그런 느낌이야.
뭐야 그거? 아, 뭐야 이거?
여기 잡아.
쏘는 건가?
이쪽.
어디가?
이거 여기서 제주 4m 72.
응. 아, 거리가.
거리가 거기 팔 이렇게 안고
아, 아프지 말라고.
어.
At the
이렇게 잡아. 이렇게 잡으면 그러면 여기 가운데 여기 있지. 거기로 가.
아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쏜다고? 저 중앙을 가운데를 맞추는 거야?
어.
우와.
나 똑같아 그래.
똑같이.
이렇게 돼.
우와, 소리 크네.
어. 아. <laughs>
아, 어렵네.
음.
아, 무거워.
무거워. 손 이렇게 하고 이렇게
<laughs> 우와.
그렇게 가지. 알았어?
멀리 간다.
응.
이렇게 붙이고. 오, 저기 중앙 가운데를.
어. 그래.
와, 근데 어렵다. 어려워. 쪼다니가 챔피언이었다 했나? 저 금메달이다. 아, 메달이 다 챔피언 메달이야?
어. 그래.
이 게임?
여기 다 여기 있지.
오. 와.
응.
그럼 절로 가.
들어가지.
어.
이렇게 반드시 이렇게 지조가지.
아, 반드시 이렇게. 와, 근데 반드시 어렵다.
응.
와, 왜 이리 무거워?
이런 거 비싸 나무.
13kg?
그런 거.
무게?
무거워. 그런 거.
이게 몽골에서 제일 유명한 게임?
음.
와, 무거운데? 장난 아닌데?
음.
아, 메달하고 이걸 같이 주는 거야?
음. 어.
이건
이게 몽골.
아, 이게 몽골 국기야.
아,
나 몽골 뭐 알아. 이사브리.
어디 뭐?
몽골 뭐?
어? 한 번 더.
이사브리.
이사브리?
어.
그런 말 없어.
<laughs> 몽골 막 욕 있어? 쪼도 욕하잖아 맨날. 이 씨발 이러면서.
씨발.
<laughs> 아니, 쪼도 욕하잖아.
씨발.
<laughs> 몽골에도 욕이 있잖아, 욕.
어.
한국어로 미친.
가쏘.
갔어.
아, 가쏘.
보또.
아, <laughs> 힘들지.
아. <laughs> 어, 힘들어.
어.
가쪽.
가, 가. <laughs> 다음에 또 올게. 응.
예. 가, 씨발. <laughs> 왜 욕해? 일로 와, 간다.
아, 가, 가, 가.
갈게. 어?